사람이 자기 인자함으로, 보통 헤세드란 이 단어가 하나님, 언약의 하나님을 얘기할 때 우리를 향한 사랑, 영원한 사랑, 영원한 은혜와 긍휼 이런 것들을 나타낼 때 주로 씁니다. 인자, 인애라는 뜻인데 언약에 기초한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이라고 보통 정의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사람들 사이에서 쓰일 때는 남을 사랑하고 그를 위해 자선을 베풀고 대가를 바라지 않는 마음으로 베푸는 것을 나타낼 때 종종 쓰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그렇게 쓰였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자기 인자함으로, 그러니까 베풀기를 좋아하는 겁니다. 인애, 긍휼, 자비를 베푸는 겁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10장에 보면 너도 가서 이와 같이 하라. 누가 이웃이냐는 거죠. 자비를 베푼 자입니다. 그죠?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얘기 안 하고 자비를 베푼 자입니다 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인자함이라는 것은 바로 자비함임, 자비를 베푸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은 자기의 인자함, 자비를 베푸는 그런 삶으로 남에게 사모함을 받느니라. 만나고 싶은 사람, 그죠? 보고 싶은 사람이고 그런 사람하고 교제하고 싶은 겁니다. 왜요? 이 사람은 자꾸 남에게 어떻게 많은 것들을 베풀어 주니까. 그래서 남에게 사모함을 받느니라. 타와트란 말은 욕망, 소원, 바람, 이런 뜻입니다. 근데 이 단어가 사람이라는 아담이라는 단어와 같이 썼기 때문에 사람의 바람은 다 똑같다는 거예요. 인지상정이다. 인간이라면 누구나 다 바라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 하면 인자함을 베푸는 사람을 만나고 싶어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그런 사람도 만나야 되겠지만 그렇게 베풀며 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그런 사람이 돼야 됩니다. 근데 여기 오늘 본문은 조금 더 그 부분을 확장해서 설명합니다. 그래서 가난한 자는 거짓말하는 자보다 나으니라. 굉장히 생뚱맞는 것 같은데 앞에 있는 사람이란 단어와 연관지어서 보면요, 이 가난한 자 라쉬라는 말은 경제적으로 궁핍한 사람을 말합니다. 그런데 상반절의 사람을 설명하는 단어로 본다면 가난하기는 하지만 타인을 향해 인자를 행할 마음으로 가득한 사람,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각도가 다르죠. 그래서 가난하기는 하지만 사람에게 자비를 베풀 수 있는 사람은 거짓말, 부자지만 거짓말하는 자보다, 그런 마음이 없는 사람보다 100배 낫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거짓말하는 사람은 경제적으로 부유하고 다른 사람을 도울 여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짓말하는 자, 어떤 본문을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인자, 자비를 행하고자 하는 마음이 간절하지만 이를 행할 수 없는 가난한 자는 거짓으로 선을 행할 기회조차 거부하는, 얼마든지 능력이 있음에도 이런 것을 거부하는 부자들보다 훨씬 더 도덕적으로 우월하다라는 것을 나타내 준 겁니다. 근데 이러한 교훈은 가난하든 부자이든 그 마음에 인애, 자비를 베풀 수 있는 이런 마음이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어떤 분은 그렇게 얘기해요. 좀 어려운 게 다른 사람을 도와줄 생각이 전혀 없이 사는 사람이 있어요. 힘들다고.
절대 그러지 마시기 바랍니다. 가난해도 주며 사시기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난해도 주는 게 복이에요. 제가 참 오늘 집사님 이제 구제한다고 그랬더니 그 집사님 구제받을 대상인데 뭘 들고 오셨어요? 그래서 뭐냐고 그랬더니 네, 물어봤어요. 뭐예요? 그랬더니 양말이래요. 그래서 사갖고 온 거예요? 그랬더니 아니요, 전에 누가 준 건데 집에다 잘 뒀다가 몇 년 된 걸 가져온 거예요. 그래서 뭐하러 가져오셨어요? 그래서 딴 사람 주려고 가져왔대요. 그래서 아니, 감사하다고 받았어요. 제가. 다음엔 갖고 오지 마세요. 그랬어요. <laughs> 다음엔 갖고 오지 마세요. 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기가 노력한 거, 그죠? 땀 흘려서 노력해서 진짜 이게 어려운 중에도 그렇게 해가지고 뭐 이렇게 양말을 하나 이렇게 준비해서 오면 되는데 다른 데 가서 받아갖고 그거를 신기는 아까우니까 놔뒀다가 그것도 너무 아까우니까 못 신다 보니까 이게 몇 년 지나간 걸. 그래서 나중에 이제 그걸 그래서 집사님 이러면 안 돼. 양말 한번 풀어봐서 한번 봐봐요. 내가 그래서 풀었어요. 아주. 이 양말은 뭐가 있습니까? 여기 뒤에 발목이 이렇게 올라가는데 보면 보통 고무줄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저희는 이게 흐느적흐느적거려요. <laughs> 그래서 이거 누구 주면 욕 먹어요. 그래서 이러면 안 돼요. 내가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그 얘기가 아니라 부자가 됐든 가난한 자가 됐든 자비를 베풀며 사는 이 마음이 그리스도인들의 삶이라는 겁니다. 이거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고 하는 사도 바울의 그 외침이 우리 마음속에 늘 있어서 살아가는 동안 자비를 베푸는 사람으로 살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떻게 하면 받을 건가 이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좀 주며 살 수 있을까 이걸 자꾸 고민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게 그걸로 끝나지 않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꾸이는 겁니다. 구제하는 건 하나님께 꾸여주는 겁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갚아요. 그래서 이거는 내 삶에 풍족함을 갖다 줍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고. 그래서 23절에 보면 아니, 전혀 맞지 않게 23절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사람으로 생명에 이르게 하는 것이라. 경외하는 자는 족하게 지내고 재앙을 당하지 않는다. 이 족하게 지낸다는 말은 아주 배부르다, 아주 만족하고 평안한 상태를 얘기하는데 사바흐라는 단어입니다. 지낸다라는 말은 얄린, 린이란 히브리 말입니다. 근데 이 말이 뭐와 관계되냐면 밤과 깊은 관련이 있는 단어입니다. 밤을 지내다, 숙박하다라는 의미를 지납니다. 그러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족하게 지낸다. 그가 만족해서 아주 평안한 밤을 지낼 것이다. 여러분 살아가는 동안 밤이 평안한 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족하게 지내고 만나지 않는다. 뭘 만나지 않습니까? 재앙을 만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여기 이 말도 배부르게 밤을 보낼 것이다. 재앙이 몰려들지 않을 것이다.
히브리인들은요, 고대 히브리인들은 밤은 공포, 재앙, 죽음이 왕성하게 활동하는 시간으로 인식이 됩니다. 밤에는 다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그렇지만 이 같은 공포, 재해 또는 죽음의 밤을 아주 평안한 채로 지낼 것이고 어떠한 재앙도 그에게 몰려들지 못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지적합니다. 이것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만큼 완전한 보호와 확신을 보장하는 것이 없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23절 말씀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23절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사람으로 생명에 이르게 하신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 경외하는 게 이게 얼마나 큰 복이냐는 것은 이 사람으로 생명에 이르게 합니다. 신약으로 말하면 영생을 누리게 한다는 겁니다. 아담이 범죄한 후 인생이란 그 이후로는 살았다 하지만 산 목숨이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요, 죽음을 향해 전부 다 비참한, 한 번은 죽게 되는 이 비참한 죄의 결과를 가졌기 때문입니다. 인생이란 본질적으로 하나님께서 언제든지 부르시면 모든 것 놓고 세상을 떠나야 되는 불안정한 삶 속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12장 20절. 이게 인간의 현주소입니다. 내가 아무리 모든 것을 가지고 모든 것을 누리고 싶어도 어느 날 부자가 그렇게 많은 걸 해놨어도 어떻게 해요? 밤에 그 영혼을 부르시면 끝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그러니까 하나님 경외하는 것은 생명에 이르게 한다는 게 무슨 얘기냐면요, 그런 일 없게 하겠다는 겁니다. 그런 일 없게 하겠다. 우리가 기대치가 있지 않습니까? 어느 정도 기대하는 뭐 그 정도 살 수 있게 하겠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면 어떻게 되는가? 이 땅에서 생명이 길어집니다. 출애굽기 20장 12절. 생명이 길리라. 단지 목숨을 길게 연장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활력 있고 강건한 삶, 평안과 기쁨, 행복이 넘치고 주어진 사명을 성실하게 감당하는 생명이 넘치는 삶을 의미합니다. 누구처럼 하면 모세처럼요. 모세처럼 평생을 살면서 눈이 기력이 쇠하지 않을 정도로 하나님께서 그를 어떻게 살 만큼 살게 하시고 힘있게 살게 하십니다. 마지막에 가서는 인생의 궁극적인 목표를 할 수 있는 영생을 약속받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사람으로 생명에 이르게 하는 거예요. 생명에. 여러분, 이 생명이 우리에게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살아가는 동안 힘있게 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잘 믿으면 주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로 이 생명에 우리가 어떻게 거하게 된 겁니다. 이 엄청난 축복을 지금 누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 뭐가 있냐면요, 만족이 있습니다. 아무리 생명이 길고 영원한다 할지라도 족함이 없는 인생이라면 그 축복이 아닙니다. 하고 싶은 건 많은데 하나도 되는 게 없이 만약에 질질 끌어지면 너무 힘들어요. 죽지 못해 사는 재앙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을 잘 경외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뭘 주십니까? 만족함을 주세요. 만족함.
과일을 먹어도 뭘 먹어도 저는 좀 만족하게 먹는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이게 조금 이렇게 하고 그러면 그러지 말라고 그래요. 먹고 남는 쪽으로 가자 그럽니다. 저는 항상 왜냐하면 잘 먹어야지, 먹고 풍족하게 먹고 아, 잘 먹었다 이렇게 돼야 되는데 먹고 난 다음에 아쉬움이 있어요. 아, 조금 더 먹으면 안 돼? 이러면은 좀 불편해요. 그래서 저는 늘 그럽니다. 뭘 남는 한이 있어도 좀 남겨라, 좀 남겨. 풍족하게 해서 와서 먹으자. 왜냐하면 저는 이렇게 그냥 편하게 먹는데 어떤 사람들은 진짜 힘들게 먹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제가 이제 언제 한번 저쪽 교회에 있을 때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키위를 한 박스를 샀어요. 아주 10kg도 아니고 한 20kg 되는 걸. 그게 이제 따가지고 바로 먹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좀 숙성시켜야 되는데, 그게 이제 어떻게 타이밍이 잘 맞아서 한 2주 정도 집에서 이렇게 놔뒀는데요. 잘 익었습니다. 근데 목사님 몇 분이 온 거예요. 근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평생 마음의 품소원이 뭐냐면은 이 키위를 하면 그냥 풀어놓고서 맘 놓고 먹는 게 소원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아유, 그래가지고 그 집사람 의논도 안 하고 내가 그래서 그러냐고 그러면 저기 있으니 칼이 저기 있으니 갖다가 까먹으라 그랬더니 진짜 까먹었는데 잘 먹더라고요. 나중에 집사람이 왔어요. 왔는데 직장 다닐 때니까 키위 다 어디 갔냐 그랬더니 다 먹고 갔다 그랬어요. <laughs> 다 먹고 갔다고. 얼마나 잘 먹는지 다 먹으라 그랬어요. 다 먹으라고. 뭘 냉긴 뭐하냐 그거 뭐 이왕 먹는 거 기분 좋게 먹고 가라고. 그래가지고 싹 먹고 간 거예요. 근데 기분이 좋아요. 저도 좋고 기분 나쁜 사람은 집사람만 나쁘지 뭐 다른 사람들은 다 좋은 거예요 그냥. <laughs> 이제 그러고 말았는데, 왜냐하면 만족이라는 게 그런 겁니다. 만족이라는 게. 아니 먹긴 먹었는데 아유 그냥 더 먹었어야 되는데. 그래서 저희 이제 가끔 이제 선교 여행을 가서 이게 돌아다니면요, 제가 이제 두리안을 그렇게 제가 좋아합니다. 그래가지고 두리안 그 냄새 나는 거를 그 이제 보통 이게 하잖아요. 다 풀어요. 그래서 가게에 들어가서 두리안 익은 거 다 꺼내놓으라 그럽니다. 그럼 뭐 이렇게 되거든요. 그날 그 집 가게 그냥 완전히 뭐 말 그대로 두리안은 다 먹어버려요. 한 20명 되는 사람들이 들어가서 한번 먹어보세요. 아유, 그냥 난리가 납니다. 거기 지나가는 사람들도 뭐 하나 이렇게 들어와 보질 않나 뭐 그럽니다. 아주 니아까로 한 니아까를 먹어요. 니아까로. <laughs> 실감이 안 날 거예요. 그 얼마나 <laughs> 좋아하시는지. 그 목사님들 잘 드십니다. 예. 그래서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님 경외하는 사람에게 우리에게 만족을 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면 하나님이 그렇게 풍족하게 하시는 거예요. 너 뭐 이거 먹고 싶었지? 실컷 먹어봐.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너 이거 원하지? 한번 해봐. 내가 도와줄게 하면서 밀어주고 진짜 기쁨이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시. 이게 만족이에요. 경외하는 자에게. 생명만 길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을지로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사모하는 영혼을 만족하게 하지 않으신 일이나 주린 영혼을 좋은 것으로 채워주지 않은 경우는 없습니다. 시편 107편 9절 말씀대로 절대 그런 일은 없어요. 하나님 경외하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만족함이 있습니다. 또 세 번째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재앙을 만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왜 하나님 경외해야 되냐면요, 하나님이 재앙을 만나더라 한달지라도 피하게 하십니다. 아주 극단적인 경우 <clears throat> 옆에서 고난을 당해도 당신의 백성을 구별해서 안전하게 지켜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애굽에 내린 재앙을 통해서 출애굽기 8장 22절 보시면 바로 이것을 분명히 보여주십니다. 그죠? 그 옆에서는 지금 난리가 났어요. 근데 고센 땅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어떻게 해요? 아무런 영향이 없었습니다. 이건 이스라엘을 압제하던 애굽 사람들을, 그들은 엄청난 재난 속에서 지금 난리가 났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주하는 곳에는 재난이 피해갑니다. 다윗은 이와 같은 것을 경험했기 때문에 비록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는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재앙이 있어도 만나더라도 어떻게 해요? 피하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에게? 여호와 경외하는 자에게. 시편 128편 1절 2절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도에 행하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내가 내 손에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고대는 힘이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자기가 준비해도 다 뺏깁니다. 도적들이 와서 다 뺏어가고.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도를 행하는 사람마다 어떻게 해요? 복이 있게 하십니다. 수고한 것을 먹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누리게 하시고 만족하게 하시고 하나님 어떻게 안전하게 보호하겠다는 겁니다. 망하지 않게 하시고 흥하게 하시고 이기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시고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고, 이게 은혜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예레미야 17장 7절 8절 보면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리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기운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 아니하며 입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도 걱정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다 그랬어요. 여호와를 의지하고 여호와를 의리하는 사람이 복이 있다. 다른 말로는 여호와 경외하는 자가 복이 있다는 거예요. 이 축복이 여러분에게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이 복이 진짜 복입니다. 그래서 24절에는 또 이렇게 24절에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게으른 자의 습성을 얘기하면서 게으른 자는 자기의 손을 그릇에 넣고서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한다. 예. 아주 게으른 사람의 습성을 풍자적으로 표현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게으른 자는 손에 그릇 넣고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한다는 표현은 계획은 세우긴 세웠지만 이루기 위한 노력을 조금도 하지 않을 정도로 게으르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게으름의 가장 우리 주일날 묵상한 대로 제일 큰 게으름이 뭡니까? 영적인 게으름이에요.
하나님 평가하는 게으름이 뭡니까? 영적인 게으름입니다. 육체적으로 먹고 살고 하는데요, 최선을 다합니다. 그죠? 최선을 다합니다. 그런데 뭐에 대해서 게으름이 있냐면 하나님의 일에 눈에 보이는 게 없거든요. 이거는 뭐예요? 지금 여기서 계산이 안 되거든요. 언제 계산합니까? 하나님이 오셨을 때 계산하는 거예요. 심판주가 오셨을 때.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해요? 땅에 묻어놓은 겁니다. 당장 어떻게 해요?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게 먼저니까. 그러니까 이건 뒤에 놔두고 묻어놨는데 나중에 진짜 오니까 어떻게 묻어놓은 거 파놓은 겁니다. 이렇게 본다면 우리가 살면서 초점이 어디에 맞춰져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진 그 달란트, 그걸 어떻게 해요? 영적인 이 게으름 속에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늘 깨어서 나에게 주신 소명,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랑, 그 은혜에 부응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뭐 중심이 돼 있습니까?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 이것이 마음의 삶에 틀로서 아주 흔들림 없는 변화의 모습으로 세워져 있어요. 여러분의 삶에 이런 은혜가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냥 만사 제껴놓고 교회 일을 하면 달려오는 거예요. 왜 바쁘지 않아서? 그게 아니거든요. 바빠요. 할 일도 많고. 그런데 먼저 우선순위를 어디다 두고 있어요? 영적인 일에. 하나님 다 기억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모른 척하고 계신 게 아닙니다. 다 보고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그대로 갚아주세요. 근데 오늘 본문 24절은 한글 성경이 개역 성경이 생략한 단어 깜이 나옵니다. 깜이라는 단어인데 부사입니다. 강조의 의미를 강조. 뭐뭐, 심지어 뭐뭐조차. 그러니까 깜, 이 단어를 통해서 바로 뒤에 낱말과 연관되는 그런 경우도 있지만 문장 전체에 걸쳐서 영향을 끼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깜의 의미를 살려서 하반절을 다시 해석하면 이런 겁니다. 그리고 심지어 입으로 올리는 것조차도 하지 않을 것이다. 올리기를 괴로워한다. 로 예슈벤타. 이 말은요, 히브리어에서 가장 강력한 부정어와 미완료형 동사가 연결된 겁니다. 아주 영속적으로 절대적으로 부정의 의미를 함축한 표현입니다. 이 같은 표현을 통해서 솔로몬은 게으른 자의 나태함이 얼마나 뿌리 깊이 박혀 있는가를 보여준 겁니다. 이 나태함, 이건 뭡니까? 레미아라는 이 단어는 히브리인들은 뭐예요? 궤휼, 간사, 속임이란 단어입니다. 이거를 모아 게으름과 연결, 악하고 게으른 정화 했을 때 그 악함 속에 이 단어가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게으름 자체는 뭡니까? 하나님 보실 때 그건 악이에요. 악. 큰 악입니다. 우리 주님도 그렇게 제자들도 그렇게 인식했고 구약 히브리인들의 사고 속에서도 그 사고가 그대로 존재합니다. 그럼 신약도 바뀌지 않았다는 것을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 표현한 겁니다. 악하고 게으른 정화를 통해서 나타낸 겁니다. 그런 의미로 본다면 오늘 24절 말씀도 우리가 좀 깊이 생각하면서 게으른 자는 자기의 손을 그릇에 넣고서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한다. 그리고 심지어 입으로 올린 것이 하지 않는다. 얼마나 나태한가, 게으른 자의 나태함을 묘사한 겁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다른 거 다 잊어먹어도 하나님 경외하는 결과는 너무나도 위대하고 아름답고 너무나도 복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면서 여호와 경외함으로 나에게 누리게 될 생명, 만족, 그죠? 재앙을 만나지 않는 이 아름다운 삶이 내가 살아가는 동안에 충만하게 넘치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인생이 살아가는 동안 만족한 생애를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달라고 기도하시고, 그런 은혜가 여러분의 믿음 생활 속에 늘 충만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